사실 아귀르떼스 3명 모임에 나 약간 뭐 할까 생각하긴 했었거든요.
그 생각했던 게 뭐였어? 왜 웃어?
그 있잖아, 이거. 원래 이거를 좀 다르게 그냥 해볼까 했었거든.
아니, 그걸 뭐 굳이 그렇게 얘기해. 젠가하고 싶었대요. <laughs> 아니, 뭐 죄 짓는 것도 아니고.
<laughs> 쟤 지은 걸까봐.
아, 그러고 보니까 그때도 제가 노란색을 입고 있었는데. 아, 또 노란색들 입고 왔네요. 아, 갑자기 막 여기 벗어나고 싶어요, 여러분.
아, 아니, 쟤 지은 걸까봐. 그때 쟤 지은 걸까, 그때.
아니, 아니요. 아기레테스끼리 하고 싶은 V앱 있어?
싶은 V앱 있냐고.
저는 사실 그 러브 젠가도 해보고 싶고요.
아니, 우리끼리 하면 큰일 나요.
미션!
아니요.
안녕히 계세요.
맞아요.
다시 아귀르떼스 V앱을 해야 되니까 그때 젠가를, 행복 젠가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
맞아요. 네, 레전드를 이기는 또 그 레전드를 한번.
뭐가 레전드였는지 잘 모르겠지만.